우리 양옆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지난주 월요일부터 시험이 시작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내일부터 시험을 치르는 친구들이 있을 줄로 아는데요. 항상 시험 기간 때가 되면 목사님 학생 때부터 생각을 해보면 벚꽃이라든지 또 자연의 아름다운 것들이 유독 꽃 피우는 때가 꼭 시험 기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시험을 끝나고 나서 놀러 가야지 생각하고 시험이 끝나고 났을 때 막상 나가면 꽃이 다 져 있는 그런 안타까운 일을 매 해마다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기 싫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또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들어오는 그 발걸음이 때로는 쓸쓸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 싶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일 장 말씀은 의사 누가가 데오빌로라고 하는 각하에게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 기록했습니다. 이 데오빌로 각하는 이방인입니다. 누가복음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새롭게 쓸 두 인물을 소개하는 것으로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두 인물이 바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죠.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새롭게 쓸 인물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은 그래서 비슷한 상황 안에서 두 인물이 태어날 것을 예고를 하는데 세례 요한 다음으로 예수님이 태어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예수님을 잉태했던 마리아가 부른, 부른 노래입니다. 마리아의 찬가라고 합니다. 이 노래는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구원하실 분이라는 것을 증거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면 누구든지 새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은 성전이 파괴됐습니다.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이 성전은 바벨론 포로 생활 이후에 세웠던 스룹바벨의 힘을 빌려 세웠던 성전입니다. 이 성전이 파괴되고 난 이후 한 사백 년 정도나 되는 시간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 세워져 있던 성전은 헤롯이라고 하는 왕이 세웠던 성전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수고와 노력으로 세운 성전은 이미 무너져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성경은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라고 하는 분을 통해 비슷한 처지와 형편에 놓인 두 여자를 만나는 것으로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각 새 생명을 허락하실 것이고 이 생명을 갖게 되는 것이 기쁜 소식이다라는 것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가브리엘을 만난 여자들은 엘리사벳과 마리아라고 하는 분입니다. 가브리엘을 만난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각각 아이를 갖게 되는 것으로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두 여인 모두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이를 임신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각각 자녀를 임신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두 사람은 숨어 지내야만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경우 오랜 시간 자녀를 갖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숨어 지내야 할 만한 부끄러운 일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아이를 갖지 못하는 것을 좋지 않게 여겼던 시선이 있었기 때문에 더욱 그러할 겁니다. 또한 엘리사벳이라고 하는 여인의 나이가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갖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은 더욱 따가웠을 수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자녀를 가질 수 있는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자녀를 갖지 못한다면 이것은 필히 하나님께 벌받은 것이다 라고 여기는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후에 엘리사벳이 자녀를 갖게 됐을 때는 왜 엘리사벳이 한 오 개월 정도를 숨어 지내야만 했을까요? 그 이유를 성경학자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엘리사벳이 아이를 갖게 됐을 때 즐겁고 기쁜 일이지만 사가랴가 말 못하는 벙어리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엘리사벳은 어쩔 수 없이 숨어 지내야 했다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요셉과 마리아도 비슷한 처지라고 할 수 있죠. 요셉과 마리아의 경우 그 자녀된 예수님을 잉태한 것이 좀 독특하지 않습니까? 마리아와 요셉의 관계가 아직 결혼한 관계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만나서 아이를 갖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하게 될 것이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결혼도 하지 않은 여자가 아이를 갖게 됐다는 거죠. 마리아가 직접 하나님의 천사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갖게 될 것이라는 말을 들었다는 것은 마리아만 알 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여기겠어요? 이 결혼은 깨져야 될 약, 결혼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건전한 관계가 아닌 부적절한 관계를 통해 마리아가 아이를 갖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추측을 사람들이 했을 법도 하다라는 거죠. 어, 이런 경우에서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은 혼인을 파기하든지 아니면은 여자를 매몰차게 사회 바깥으로 추방시켰습니다. 여자에게 그 책임이 있다고 여겼기 때문이죠. 여러분, 두 사람에게 다가올 어떤 비난까지도 견뎌야 할 선택을 요셉이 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요셉이 어떤 결정을 했는지 제가 긴 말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세상의 빛을 보지 않고 태어난 것이 아니라 세상의 빛을 보게 됐죠. 이렇게 태어날 때부터 심상치 않은 일을 겪었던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요? 멀면서도 가까운 관계입니다. 두 사람은 가까운 친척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사촌형과 동생입니다. 정확한 위계 질서를 따지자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사촌형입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동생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누가 형이고 동생인지보다는 예수님보다 세례 요한이 세상의 빛을 먼저 본 이유가 무엇인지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말라기 사 장 오 절 말씀을 근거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이어지는 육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세례 요한을 예수님보다 먼저 보낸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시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기죠. 왜 세례 요한을 엘리야와 같다고 얘기를 할까? 엘리야의 생김새와 세례 요한의 생김새가 비슷했던 것을 보면 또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세례 요한도 엘리야도 광야와 같은 곳에서 쓸쓸하게 지냈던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보내셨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자녀에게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셨다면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세상의 빛을 볼 이유가 없죠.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유초등부 때부터 잘 알고 있는 외우는 말씀이죠. 외울 수 있죠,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외워볼까요? 시작! 못 외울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따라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뒤에는 제가 천천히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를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왜 주셨다고 말합니까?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을 사랑하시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주일날 어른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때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을, 그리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탄생이 예고된 본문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곱씹어 보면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마리아의 찬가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은요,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약속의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숨어 지낼 수밖에 없는 두 여인의 삶을 빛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두 여인을 통해 이스라엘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해 가신다는 말입니다. 사실 알고 보면 사가랴와 요셉 또한 두 여인과 같은 처지에 놓인 마음이 괴로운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뿐만 아니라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 여러 사람들 모두가 마음이 괴로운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두 사람을 통해서 두 여인의 삶을 외롭지 않게 하셨습니다. 남편들을 통해 아내를 외롭지 않게 했고, 마찬가지로 아내를 통해 남편을 외롭지 않게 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보여준 사랑의 결실은 한 사람뿐만 아니라 한 가정과 그 가정을 넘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결실을 가져왔습니다. 성경은 두 사람의 가정에 좋지 않은 일을 주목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두 가정을 통해 생겨난 기적과 은혜에 더 큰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가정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과의 약속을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는 것을 전하고 싶으셨던 거죠. 여러분, 마리아의 찬가를 하나씩 곱씹어 보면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더 이상 유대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리아가 천사 가브리엘에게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듣기 전부터 하나님은 실제 아브라함의 자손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말씀만 보더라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정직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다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의롭다 말씀하셨습니다. 의롭다는 것은 옳다라는 뜻이죠. 뿐만 아니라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보더라도 하나님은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먼저 보내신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 세례 요한을 통해 누구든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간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이 머무는 땅에 아까 읽었던 말라기 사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내용처럼 그 땅에 저주를 내리지 않으시고 화해의 손길을 내미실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온 이 사람은 그가 정말로 아브라함의 자녀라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고 사람들이 품게끔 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성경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원래 처음 약속하실 때 무엇을 약속하셨는지 기억하시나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가나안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막을 한번 상상해 보면 그 사막이 정말 젖과 꿀이 흐릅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이스라엘 땅에 직접 우리가 지금 가봐도 광야는 굉장히 척박한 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그 땅을 가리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말했을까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유목민입니다. 떠돌아다니는 생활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허락하신다는 것은 집이 없던 사람에게 정착해서 살 수 있는 집을 허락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땅을 가리켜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유목민으로서 이곳저곳을 방황했는데 이제는 방황하지 않고 정착해서 살 수 있는 내 집이 생기고 내 식구가 생긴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 안에 머무는 사람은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 그리고 누구든지 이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같은 조건으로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원과 감사의 제목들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간증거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구원의 조건이 있습니까? 구원의 조건이 있을까요? 누가 물어볼 거 아니에요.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 지옥 가 물어볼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는 당연히 구원의 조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믿으면 이것이 우리에게 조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조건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수고와 노력도 요구하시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을 의롭다 하신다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사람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만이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깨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안에 머무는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도 마찬가지로 이 말씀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의롭다 여기신다는 거죠. 옳다 여긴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해시키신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자비라고 하는 표현이 불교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기는 한데 성경에서는 이 자비라고 하는 표현을 긍휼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정이 많다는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신데 우리 삶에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마리아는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다윗의 자손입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지금 엘리사벳의 집에 방문해서 엘리사벳을 위로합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찬양을 하고 있죠. 보시다시피 마리아의 마음이 기쁘지 않다면 마리아는 자신 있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을 겁니다. 내 구주라고 말하지 않았을 겁니다. 여기서 찬양의 원리가 발견되죠. 기쁘게 찬양하는 겁니다. 슬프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야 찬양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가브리엘을 만났을 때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뭐라고 말했는지 아십니까? 누가복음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앞에 구절 내용을 보면 은혜를 받은 자여라고 말했습니다. 평안을 기도하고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전했습니다. 이것이 이십팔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마리아는 이날 일을 기억하면서 엘리사벳을 방문해서 엘리사벳을 위로했을 겁니다. 사십팔 절에 기록된 하나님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돌보실 여종은 이 땅에 여자로 태어나 아이를 갖지 못하고 아이를 가졌다 하더라도 너무 늦은 나이에 아이를 갖게 됐다는 부끄러움을 갖고 살아야만 하는 여인과 또 다른 사람은 마리아죠. 어느 날 갑자기 성령의 능력으로 아이를 갖게 된다고 했지만 남편과의 관계에서 갖게 된 아이가 아니라서 평생 놀림거리가 될지도 모르는 부끄러움을 갖고 살아야만 하는 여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두 여자를 끝까지 돌보시겠다고 합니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 두 여인을 통해 시작됐고 완성될 것을 누가복음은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마리아의 찬양 가사 중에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라는 이 말은요, 여러 사람들이 마침내 두 여자를 칭찬하게 된다는 것이고, 하나님은 이러한 방법을 통해 마리아와 엘리사벳을 위로하실 것이라는 찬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엘리사벳과 마리아뿐만 아니라 온방각처에 있는 비천한 사람들까지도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비천함은 사회적으로 신분이 낮아서 여러 사람들에게 조롱받고 차별받는 사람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비천한 사람이라는 것은 더 정확한 의미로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 고난받고 멸시천대받는, 무시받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포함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받게 될 차별과 조롱, 그것을 하나님이 함께 견디게 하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것 쉽습니까?
어렵지 않나요? 예수를 믿고 따른다는 것 쉬운 일인가요? 어렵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 수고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약속까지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어떤 조롱과 비난을 받더라도 우리가 그것을 견딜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약속은 바로 장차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 그 나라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고 영광을 누리게 될 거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을 높일 수가 있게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종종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제가 되게 좋아하는 표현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시다. 우리 삶을 역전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보면 알 수 있죠. 세상이 사라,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고난은 금방이라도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의 명예를 저 밑바닥까지 떨어뜨리고 회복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 정치인들이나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들, 어떤 가십거리 하나 생기면 그 사람들 다시 티비에 나올 수 있습니까? 못 나오잖아요. 요즘에 근 몇 개월 동안 인터넷에서 어떤 연예인 한 명을 저격하고 있죠. 어떤 연유인지는 모르겠으나 굉장히 큰 가십거리로 만들어서 배우의 사생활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정치인들의 경우도 그가 쌓아온 명예가 있었지만 불미스러운 일 하나로 스스로 목숨을 끊는 선택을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이 비교적 최근에 일어났던 뉴스거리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이 고난을 만났을 때 우리 삶을 노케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안 된다는 것을 성경이 낱낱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다는 것은 이 고난을 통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확인하고 그 관계를 좁힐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회복하게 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어떠한 태도로 삶을 살고 있어야 될까요? 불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은 삶, 삶을 살기보다는 늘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을 살아야 되겠죠. 사실 정치인이나 연예인이나 불미스러운 일로 명예가 추락했을 때 왜 삶을 놓겠어요? 그 명예가 내 삶의 전부라 생각했고 그 명예로 인해 내 삶을 이어가고 있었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명예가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전부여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정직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믿지 못할 고난이 우리에게 영광이고 유익함이라는 말, 이 고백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말만 믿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는 사람들이 고백할 수 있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로 인해 따라올 고난이 있다면 그 고난의 경우의 수는요, 하나님의 이름을 반드시 거룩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이전보다 더욱 풍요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손가락질 받던 삶으로 여겨졌지만 칭찬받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이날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일하시냐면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말하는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사람들을 하나님이 직접 흩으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세상의 힘을 자랑하던 사람들의 그 힘을 하나님이 내리치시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오늘 말씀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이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모든 민족이 알게 되는 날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리아는 그날을 사모하면서 마치 오늘이 그날인 것처럼 엘리사벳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던 상대적으로 힘없고 무시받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시는 날입니다. 이날이 언제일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이미 이 날이 시작됐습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세례 요한이라는 신호탄을 하나님이 먼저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에서 건지시기 위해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시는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사건입니다. 세례 요한은요, 이 날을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엘리사벳의 집을 방문해 하나님을 노래했던 마리아도 이 날을 준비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사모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도 세례 요한과 마리아와 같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보다 많은 사람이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길을 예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여러 사람을 하나님께로 안내할 수 있는 길라잡이가 우리 돈암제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너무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약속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